안녕하세요. 저는 이정희 코치입니다. 조직에서는 인사팀을 담당하고 운영하고 있고요. 한쪽에는 코칭, 한쪽에는 상담이라는 양 날개를 달고 고객들에게 다가가서 함께하고 있는 이정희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육 년쯤 저희 조직에 되게 위기가 찾아왔는데요. 그럴 때 사실 소진이라는 걸 처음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소진을 경험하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나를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때 저의 고민을 좀 공감해 주시던, 어, 모 기업의 임원 출신 코치님께서 코칭이라는 게 있다고 한번 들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코칭 교육을 참석하는 동안 코칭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 무슨 말인지. 하지만 함께하는 분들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누군가 함께한다는 게 이런 경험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지금 생각하니까 세 가지, 어, 질문이 생각나는데, 당신은 누구입니까? 어, 당신은, 어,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 가지 질문이 누군가를 향하는 질문이 아니라 제 자신을 위한 질문이더라고요. 여기에 답하면서 코칭의 매력에 점점 더 빠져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많은 여성분들과 함께 커리어 코칭을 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본인이 그동안 예를 들어서 전업주부로 사셨던 분들도 내가 전업주부라서 아무 일도 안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 일도 안 하신 게 아니잖아요. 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셨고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했던 경험이기 때문에 그 경험 역시 중요한 경험으로 가지고 본인의 새로운 커리어를 위해서 출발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들을 저와 함께 탐색하시고 취업을 해나가시는 모습에서 너무 뿌듯함을 느껴서 여전히 여성 커리어, 이것은 저한테 어, 큰, 어, 두 가지, 어, 키워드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사실 나라는 존재가 나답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내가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그리고 조직을 위해서, 그리고 이 사회 인류를 위해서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것도 의미 있는 삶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답게 사는 삶, 그리고 여러 사람들을 위한 삶을 함께 고민하기 위해서 저는 공동체, 어, 우리, 뭐 이런 키워드도 함께 가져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변에 내가 얘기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달려와서 내 손을 잡아줄 수 있는 분들이 있는 분도 계시지만 그 중에 일부가 이 공익 코칭을 통해서 누군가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코칭을 할 때 어떤 분들이 가장 어, 정말 그들의 편에서 어, 함께 하기를 바랄까라는 걸 고민하게 됐고요. 저의 또 미약한 힘이지만 함께 해서 그분들에게 어, 많은 지지를 보내드리고 싶었는데요. 제가 만난 분들은 어, 보육원이나 또 그룹홈에서 자라고 있는 청년들, 그리고 혼자서 자립을 해야 되는 자립준비 청년이나 지원이 종료되는 청년들, 그리고 한부모 가족들, 그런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누군가 함께 언제나 내 편이 될 수 있다는 경험들을 저는 그분들에게 드리고 싶었고, 저는 또 그분들을 통해서 제가 좀 더 배우고 성장해야 되는 사람임을 또 알 수 있어서 이것이야말로 동반 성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한 청소년이 생각이 나네요. 그 청년도 경계선 지능장애였고 어, 고등학생이었지만 초등학교 육 학년, 오 학년 그 정도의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친구와 함께 이십 년, 삼십 년 후, 사십 년 후, 그리고 내가 육십 세가 됐을 때 어떤 모습이고 싶은지를 그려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놀랍게도 원하는 희망이 있었어요. 사회복지사가 돼서 누군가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글로벌하게 또 본인이 세계에 나가서도 그런 복지 봉사를 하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그리면서 정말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하고 생각에 잠겨있는 모습이 아직도 너무나 생생합니다. 저는 그 친구한테 누구나 꿈꾸면 될 수 있다 라는 희망을 주고 싶었고요. 그 친구가 정말 본인 스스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믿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친구가 많이 기억이 나네요. 저희 조직의 사례를 예를 들자면 사실 코칭이라는 단어가 익숙치 않습니다. 그래서 구성원들에게 면접을 할 때나 또는 어, 고충 상담을 할 때나 그런 각종 프로그램들을 구성할 때 코칭적인 요소들을 많이 넣고자 합니다. 코칭은 한 사람 한 사람의 개별성을 존중하고 그 사람에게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것이 또 코칭의 특징인데요. 여러 사람들이 함께 본인의 사례를 나눌 수 있도록 참여자들이 어, 좀 더 주도적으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코칭적인 방법인데요. 이렇게 코칭적인 방법들을 에이치알디에 많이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리더님들께서 코칭이 과연 효과적일까라는 거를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지만 저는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리더님께서 먼저 코칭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칭은 실제로 경험을 해보고 내가 코칭을 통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체험을 해보아야 그 실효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리더님들께서 먼저 경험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구성원들에게 코칭을 도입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그 질문에는 대답이 따로 필요 없으실 겁니다. 코칭이 다른 것과의 차별점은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조직에 있는 구성원들을 단순히 조직의 성과를 위한 도구로 생각할 것이냐, 아니면 한 사람 한 사람 조직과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인재로 생각할 것이냐, 그것의 차이가 코칭의 시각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고민하고 계시는 많은 인사 담당자들께서도 코칭을 통해서 정말 사람을 사람답게, 인재를 인재답게 대하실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힘든 순간이 많죠. 저도 소위 말한 이불킥 한두 번 했겠습니까? 이불이 너덜너덜해졌을 거예요. 하도 킥을 당해가지고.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이불킥조차도 누구의 기준에서 내가 이불킥을 하느냐. 나의 고객이 나를 통해서 어떤 것을 얻어갔을까, 또는 고객 스스로 무엇을 깨달았을까, 고객의 기준으로 내가 이불킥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가 좀 더 유능한 코치였어야 되는데, 내가 좀 더 아, 뭔가 전문성을 발휘했어야 되는데 내 입장에서의 이불킥이었을까를 생각해보면 미숙했던 매 순간순간 어, 고객이 아니라 제 기준으로 이불킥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코칭이라는 것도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나의 성장을 또 지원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치로서 성장해 가고 싶은 많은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칭 사고는 없다. 코칭의 힘을 믿고 코칭 관계를 잘 형성해 나가면 그 어떤 고객도 스스로 인식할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고객을 믿고 가봐라 라고 하셨는데, 그 말을 저는 믿고 칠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훌륭한 코치님들에게 코칭을 받아왔어요. 근데 제가 참 말이 많고 <laughs> 두서가 없는 편이라서 위대한 코치님들이 저한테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그래서 너가 정말 원하는 것이 뭐냐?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던져주셨거든요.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그러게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뭘까를 계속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일을 하다 보면 또 역할이 충실하다 보면 제 자신을 들여다볼 때는 없는 것 같아요. 항상 그 역할만 먼저 존재하고 저를 생각할 시간이 없었는데, 멘토 코치님들이 이렇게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질문? 너가 정말 원하는 게 뭐냐? 그래서 너가 정말 하고 싶은 선택은 뭐냐? 라고 물어봐 주셨을 때 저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나쁜 늑대와 착한 늑대가 내 마음속에서 서로 싸우고 있는데 둘 중에 누가 이길 것 같냐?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여러분들은 누가 이길 것 같은가요? 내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이긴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착한 늑대한테 지금 먹이를 주고 계신가요? 아니면 나쁜 늑대에게 먹이를 주고 계신가요? 착한 늑대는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나쁜 늑대는 너까짓 게 뭘 한다고 그렇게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이 말을 듣는 이 순간에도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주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어, 선택해서 먹이를 주는 그 늑대가 이기는 늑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늑대가 이겼으면 좋을까요? 이것이 바로 멘탈 관리입니다. 어떤 청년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꿈을 가져라, 목표를 가져라 이런 말들을 흔히 쉽게들 하는데요. 누군가에는 사실 꿈, 목표라는 말이 너무 크게 들릴 수 있어요. 나는 그러다 보면 나는 꿈이 없는데? 나는 목표가 없는데? 이것 때문에 또 좌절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너의 존재로도 충분하다. 이미 당신은 충분한 사람입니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건 바로 내 마음 아닐까요? <laughs> 내가 어, 무엇을 원하는지, 또 내가 어떻게 선택해 나갈 것인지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거인 것 같아요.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사실 나도 내 마음을 잘 모를 때가 많잖아요. 근데 코칭을 통해서, 함께하는 코치님을 통해서 내가 내 마음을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한 말을 통해서, 또 제가 짓고 있는 표정도 우리 코치님들은 너무나 어, 잘 봐주시더라고요. 내가 웃고 있는지, 미소 짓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슬픈 얘기를 하면서도 입가에 미소를 띠면서 얘기하는지, 이런 저의 비언어적인 것까지도 코치님들이 잘 봐주시던데요. 그것이 바로 나의 진정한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내가 알지도 못한 내 마음을 코칭을 통해서 코치님들이 온전히 그대로 비추어주고 있다는 경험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이제 그 경험 여러분들이 하실 차례예요. 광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석을 캐는 광부가 저는 코치의 역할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람들이 모두 다 저는 원석을 품고 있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제가 그 원석을 발견해드리는 광부처럼 코칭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면 열심히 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원석을 기꺼이 받아들이시고 열심히 갈고 닦으시면 됩니다. 다이아몬드가 될 때까지. 내 편이 있다는 거 정말 든든한 거잖아요. 누구에게나 내 편이 필요할 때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내가 정말 잘 살고 있을까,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일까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으로도 물론 괜찮은 모습이시고 괜찮은 상태시겠지만 코칭을 통해서 보다 더 나은 성장, 보다 더 나은 발전을 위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고 용기를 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판단이나 평가도 하지 않고 함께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이끌어 주실 코치들이 주변에 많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칭과 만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선택과 용기입니다. 지금 한번 코칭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